야, 아유 참, 그죠? 아, 아, 왜 이제 와? 어?
아니, 왜요? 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이따마다 오늘 드디어 도와주겠다는 사람이 나섰어. <laughs>
예?
언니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. 그냥 두실 거예요?
그냥 안 두면 경찰 그 성격에 증거도 없이 엄한 사람 잡는다고 길길이 뛸 텐데.
하긴 그래서 루시아가 숨었구나. 무단 결근식이나 하면서.
내가 그 사람한테 못할 짓을 했어.
그러게 진작 프로포즈하고 집에 들였어야죠.
안 그래도 후회 막급이야. 그나저나 너희 언니 두 번 다시 그런 짓 못하게 하려면 증거를 잡아야 할 텐데.
통화하셨댔죠? 루시아는 괜찮대요?
말로는 그렇다는데 걱정돼서 사람 사서 찾아볼까 싶어.
그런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. 납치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면 다시 나타날 거니까 사실을 밝히는 게 먼저예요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 중입니다. 삐 소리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이렇게 잠수를 탄다고? 아니, 아무리 아빠하고 헤어졌어도 그렇지. 나하고도 끝이야? 아빠 정말 그 아줌마랑 헤어진 거야?
그렇다잖아.
아무 말도 없이 사라질 사람이 아닌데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단 말이야.
그런 사기꾼한테는 신경 꺼.
누가 사기꾼이야? 언니 왜 그렇게 아줌마 싫어해?
너 자꾸 이러면 언니 화나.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 앞에서 그 여자 걱정이나 하고.
언니가 잘해준 거 알아. 그치만 잘해줘도 언니는 언니지 엄마가 아니잖아.
그럼 그 여자는 네 엄마고?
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지금도 그렇고.
정신 차려. 그 여자는 절대 안 돼. 아니 누구도 안 돼. 넌 날 엄마처럼 여기고 살면 돼. 지금껏 그래 왔잖아.
언니도 언젠가 결혼할 거 아니야. 애도 낳을 거고. 언니가 낳은 애한테는 엄마 노릇해.